안녕하세요, 튜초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유가 시대를 맞이하여 전기차가 과연 내연기관과 비교하여 유지비 면에서 비용 절감이 되느냐를 살펴보겠습니다. 기름값이 싸지니까 이런 걸 다 해보게 되는군요. 기타 부대 비용은 제외하고 오로지 주유비와 충전료로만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선 제 운행 조건은 제가 1년에 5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와이프님께서 2만 킬로 정도 주행하여 두 대 합산 약 7만 킬로 정도 주행합니다. <laughs> 저는 하루에 200km 출퇴근하여 일주일에 1000km, 한 달이면 4000km, 1년이면 약 5만 킬로를 주행을 하죠. 안 믿으실 분들도 충분히 계실 것 같아서 실제 충전량과 충전 비용에 대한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먼저 제가 출퇴근 및 주말 winding으로 사용하는 모델3 퍼포먼스와 모델 X 두 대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모델3 퍼포먼스 지난 1년간 충전량은 744kWh, 전비가 킬로와트당 5km가 살짝 넘지만 실제 그냥 계산을 5로 해보면 지난 1년간 모델3 퍼포먼스 주행거리는 37,200km, 적지 않은 거리죠. 근데 제가 1년에 5만 km 탄다고 했는데 5만 km가 안 되는 이유는 제가 모델 X로도 출퇴근을 자주 하기 때문이죠. 모델 X의 에어 서스펜션의 승차감 너무 좋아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하차감도 쩔어, 하차감. 모델 X의 충전량을 보면 7371kWh고 킬로와트당 4.5km의 전비니까 지난 1년간 약 33,160km를 주행했겠네요. 그럼 두 대 합산 7만 킬로 인증한 거죠? 그럼 각 차량의 충전 비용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델 3 기준으로 약 102만원, 모델 X는 약 32만원. 충전량이 거의 비슷한데 비용은 모델 X가 훨씬 적게 나왔죠. 그 이유는 모델 X에 평생 슈퍼차저 옵션이 있기 때문이죠. 개꿀 개꿀! 그래프에 보시면 빨간 부분이 슈퍼차저를 이용한 겁니다. 두 대 합산 7만 킬로를 주행하는데 충전료는 134만원이 나왔네요. 적게 나온 걸까요? 많이 나온 걸까요? 휘발유로 환산해 보도록 하죠. 휘발유 1리터를 1,500원으로 계산해서 1년간 총 충전료 134만원을 휘발유 1리터당 요즘에 1,500원이니까 1,500원으로 나누면 약 893리터를 주유한 것과 같습니다. 그럼 이동거리 합산 7만 킬로를 893리터로 나누면 연비가 나오겠죠? 그럼 제가 사용한 충전료를 휘발유 연비로 환산해보면 휘발유 1리터로 78km를 가는 차를 타고 있는 셈이네요. 연비가 78이야, 78. <laughs> 미쳤다, 미쳤어. 야, 계산해보니까 확실히 눈으로 보니까 좀 달라 보이긴 하네. 연비가 좀 좋아 보인다는 느낌이 드네요. 연비가 78이라니. 보통 휘발유차 연비가 10 내외라고 한다면 거의 뭐 8배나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내연기관은 부수적으로 7만 킬로면 뭐 만 킬로마다 엔진오일 교환 해가지고 한 7번 정도 할 거고, 오일 필터, 흡기 필터 뭐 이런 정비가 필요하지만 전기차는 제가 그렇게 주행하면서 실상은 워셔액도 개비싸서 자주 안 넣음. <laughs> 아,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저같이 요금이 나오려면 집밥이 저처럼 경부하 시간에 마음대로 쓸 수 있는 환경에 있으셔야 하고, 그래야 이 정도가 절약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공용 충전기를 활용하시면 뭐 이거보다 비용이 좀 더 나오겠죠? 그럼 저는 전기차 뽐뿌 그만 넣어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건강 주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전원주택 뽐뿌하는 영상으로. <laughs> 전원주택 뽐뿌 이거 보시면 안 할 수 없는데, 개인 차고 개인 주차장 개인 충전기 너무 좋은데. 플라멩고야. 거기서 우와! 봐봐. 어디 딴 데 수영장 캠핑장 갈 필요 없어. 다 있어.